자, 안녕하세요. 어, 한국문학관협회 김부희 사무국장입니다. 자, 지금부터 아, 이렇게 코로나 극성인 가운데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의 말씀 먼저 드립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국고보조금 지원사업 상반기 워크숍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일 먼저 아, 아, 지금 아, 한국문학관협회장님이신 전보삼 회장님의 인사말씀 먼저 청하겠습니다.
예, 상주 작가 여러분, 아, 이렇게 화면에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우리 권장 선생님도 보이시, 보이고, 어, 이영산 선생님, 아주 홍성문학관 우리 관장님, 김도현 관장님 직접 나오셨네요. 어, 우리 또, 어, 손은기, 이, 어, 인재 우리 실장님 나오셨고, 어, 박재학 관장님도 직접 나오셨네요. 어, 어, 윤창선 그 목포, 목포 맞죠? 네, 목포 관장님도 나오시고, 어, 신영식님, 아주 여러분들 박태규 관장님도 직접 나오셨네요. 어, 반갑습니다. 어, 지난번에 우리가 그 칠월 오일 날 국립중앙박물관에서 하기로 했던, 어, 상작가 지원사업 상반기 워크샵이 코로나, 아, 사태로 확대되고 또 국립중앙박물관에, 어, 확진자가 다녀갔다고 하는 그 정보 때문에 그날 다 폐쇄되는 바람에 우리가, 어, 차일피일 좀 미뤘습니다. 미루다가, 어, 더 이상 미룰 수 없어서 이렇게 줌으로 어, 여러분들 대하게 돼서, 어, 한편 송구스럽고 또 한편 반갑습니다. 이렇게 화면에서도 뵈니까 또 여러분들, 어, 오늘 복날인데 좋은 프로그램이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만은 이렇게 그 만났더라면 더욱 좋았을 텐데, 에, 이렇게 화면으로 대하게 돼서, 어, 어, 바-, 반갑습니다. 어, 우리가 매번 이 벌써 이 상주 작가가 이제 올해가 <clears throat> 삼 년차 지원 사업이 되다 보니까, 아, 잘 하고 있는 그런 그, 어, 관들이 상당히 많아서 아주 마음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아, 한 관에서 삼 년을 연속하시는 작가님도 계시고 이 년차 또 일 년차 이렇게 계신데, 아, 삼 년차에 들어가신 분들은 아주 이제는 뭐, 어, 협회가 얘기를 안 해줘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아주 마음 든든하게 생각됩니다. 아, 우리 이 문학관의 그 콘텐츠들을 이렇게 상주 작가님들이 예, 스토리텔링을 해주고 또 유튜브 방송도 해주고 해서 우리 문학관이, 어, 존재감이 <laughs> 확실히 드러나게 하는 그런 그 행사였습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을 모시고, 어, 몇 가지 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그 일반적인 개요에 대해서, 어, 우리 또 <clears throat> 사업 안내에 대해서 우리 사무국장님께서 어, 짧게 설명을 해주시고, 어, 국고보조금 사용 내역에 대해서는 그 우리 어, 삼화회계법인의 그 여영수 회계사님께서 어, 자세한 내용을 해드릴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국고보조금 사용 이 안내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좀 귀를 기울이시고 좀 잘 이렇게 에, 숙지해, 숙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영상 제작 기초 실무에 대해서도 그 심재윤 피디님, 아, 이분이 오셔서 직접 영상에 대한 여러 가지 실무에 대해서 어, 말씀을 할 겁니다. 그리고 또 여러분들 질문을 받고 오전 교육은 다 이것으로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상주 작가 사업이 시행되면서 그 문학관이 가지고 있는 이 콘텐츠들을 어, 외부에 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코로나 시대에 그 문학관이 갖고 있는 그런 다양한 콘텐츠들을 어, 널리 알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이 영상 제작물 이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어, 작가님들이 좋은 글을 써주시고 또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영상 제작물을 만들어서 우리 문학관의 콘텐츠가 풍성해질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여러분들의 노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높이 치하를 드립니다. 아, 이, 영, 이 상주 작가 지원 사업은 내년에도 예산이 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이어질 사업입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의 한층 더 어, 노력을 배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 한 삼, 사 년, 사, 오 년만 지나면요, 각 문학관별로 어, 어, 그 문학관을 스토리텔링하는 그 책자가 한 권씩 발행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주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아, 아주 풍성한 그 문학관별로 아, 오 년 차에 가서는 그 책 발행에 대한 것도 좀 예산에 반영을 해서 문학관에서 책이 발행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한 일곱 편씩 썼으니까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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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 삼십오, 어, 한 서른다섯 편 되면은 책이 한 권 나옵니다. 아, 그래서 예쁜 책으로 만들어서 그 문학관의 온 오프라인 양쪽에서 다 홍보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 만해기념관에서는 제가 어, 이것을 먼저 한 이 년 전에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금년에 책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책을 여러분들한테 샘플링으로 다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도 그 관을 홍보할 수 있는 좋은 자료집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아, 우리 모두 함께 힘을 합쳐가지고 어, 그 문학관을 더 많은 사람들한테 알리고 홍보하는 이런 그 작가님들의 역량을 발휘해 주시고 또 좋은 콘텐츠를 영상 제작을 해서 많은 사람에게 알리면서 지역의 문학관이 활성화되고 지역 주민들로부터 사랑받고 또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문학관이 되어질 때 우리의 존재감이 더 확실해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이 상주 작가 사업은 뭐 도서관에서 하고 몇 군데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그 콘텐츠를 가지고 이렇게 그 영상이라든가 유튜브라든가 또는 이런 자료집을 만들어내는 것은 어, 우리 문학관 협회밖에 없습니다. 어, 문광부에서도 이 점을 높이 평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의 노력이 굉장히 소중한 가치를 지녔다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께서 어, 이 도의에 좀 더 노력을 많이 해 주십시오. 아마 어, 몰입하고 또 열심히 하다 보면 우리 이 코로나도 다 지나갈 것이고 또 더위도 우리한테는 큰 문제가 안 될 겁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께서도 더욱더 하시는 일에 좀 정진해서 좋은 결과 만들어낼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우리 장규재 선생님도 보이고 또 우리 그 김유정의 우리 하장 선생님도 보이시고 여러분들 반가운 얼굴 화면에서만 이렇게 뵐 수 있어서 어, 반갑습니다. 우리 신혁 선생님 어, 어, 다들 이렇게 어, 보여서 반갑습니다. 반갑고 건강한 모습으로 이 사업을 잘 마무리해 주시고 또 대면, 대면해서 할 수 있는 그날이 꼭 오기를 기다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대면해서 어, 워크숍도 하고 또 좋은 곳에 가서 또 좋은 환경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을 모셔야 하는데 그렇게 되지 못해서 늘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분들의 그 노력이 좋은 결실을 맺고 또 좋은 결과를 내서 그 문학관이 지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그런 문학관이 되기를 우리 모두 다 함께 같이 노력해 갑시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가 대단히 많으셨습니다.